안녕하세요. 푸른들TV입니다. 오늘은 서면 롯데캐슬엘루체 29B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인이나 2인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원룸형 오피스텔이며 전용 면적은 8.8평으로 내부 설계가 되었습니다. 오피스텔 352세대 중에서 88세대를 공급하는 29B타입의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전신 거울이 있는 신발장이 있으며 중문은 없습니다. 화이트톤 깔끔한 실내 분위기를 제공하며 풀옵션의 장점을 제공하는 오피스텔입니다. 일반 원룸형 오피스텔에 비해 답답함이 적으며 2명까지는 충분히 주거가 가능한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의 최고층은 49층이며 2023년 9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824세대의 대단지며 자주식 주차장을 제공하여 보안이 좋으며 주차 스트레스 없이 주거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가전제품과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실거주하시는 분들이 더욱 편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매립형으로 공간 활용이 좋은 장점을 제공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분양 당시 분양 가격은 1억 8천대부터 2억 초반대로 분양되었습니다. 주방은 빌트인 냉장고, 세탁기가 제공되고 있으며 손이 자주 가는 주방 상부장이 어두운 톤이어서 관리가 편합니다. 주방 옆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편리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의 부부 욕실과 동일한 구조며 좁지 않아 답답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